자, 오늘 점심은 안성탕면으로 얼마 전 테레비 프로그램에서 나왔죠. 집사부일체에서 최민수가 끓인 일당백 라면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아마 라면이 그게 그렇게 화제가 되진 않아서 어떤 라면인지 잠깐 볼게요.
라면이 하나밖에 없었을 때 먹었었던 라면 스타일.
비주얼이
유성 아빠 집게.
네.
우와, 이거 뭐야?
여기 지금
자, 이런 라면입니다. 굉장히 좀 건강스럽고 좀 맛있을 것 같지 않는가요? 이 고추기름도 들어가고, 요 고추기름도 들어가고, 이제 양파도 한 통 다 들어가고, 그러다가 이제 콩나물까지 들어가서 시원할 것 같고 굉장히 맛있겠더라고요. 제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바로 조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능 프로 집사부일체에서 나왔던 최민수가 끓였던 일당백 라면입니다. 굉장히 이게 지금 생긴 게 일본식 라면에 일본식 라면집에서 파는 그런 ramen 모습이에요. 이게 고추기름도 넣어가지고 매콤하게 국물도 좀 맛있어 보이고요. 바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국물 먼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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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진짜 끝내줍니다. 진짜. 괜히 텔레비에서 그 연예인들이 막 와, 와 하는 게 괜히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와, 국물이 정말 진짜 죽여요, 진짜. 와. 자, 바로 면발도 먹겠습니다. 콩나물이랑 같이 이렇게 먹게 되네요, 이게. 와, 여러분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진짜 강추예요. 와, 아니 라면에 파도 진짜 하나 다 넣고 양파도 다 잘라서 넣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국물에 그 파 향이 굉장히 잘 우러나서 국물도 시원하고 이 면발이 콩나물이랑 같이 먹으니까 씹히는 식감도 다르고 와, 엄청, 진짜 최고입니다 이거. 와, 이거, 야, 이거 최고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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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특히 국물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거는 진짜 끓여서 드셔봐야 됩니다. 이거는, 야, 이게 영상으로 이 맛을 그리고 이 향을 전달 못 해드리는 게 너무 아쉽네요. 와, 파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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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습니다. 와, 여러분 여기 고추기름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게 좀 늦게 볼 수도 있겠다 싶은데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와, 정말 끝내준다. 와, 와. 이게 라면을 이렇게 끓이실 때 매운 거를 조금 조절하고 싶으시다, 좀 더 맵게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은 후추나 고추기름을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딱 맞습니다. 진짜 완전 최고예요. 이야. 와, 와, 이거 솔직히 진짜 가볍게 생각하고 만들었어요. 그냥 라면에 야채 넣고 그냥 끓이는 건데 늘 먹는 라면이랑 똑같지 했는데 안성탕면의 그 특유의 그 맛 있죠? 하나도 안 납니다. 그냥 새로운 라면이에요. 새로운 라면. 라면 새거 그냥 다른 라면. 와, 이거 정말, 와.
와, 이거 <clears throat> 먹을 때마다 이제 계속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이게 여러분, 파 한 단, 양파 하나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다 안 넣으면 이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콩나물은 거들어주고 파와 양파로 낸 국물 맛, 뭐 이런 느낌. 와, 진짜 맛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콩나물을 더 넣을 걸 그랬습니다. 아쉬워요. 아까 초반에 이게 건져 먹으면서 콩나물을 너무 많이 먹었는가. 콩나물이 조금 아쉽네요. 더 넣었으면 좋을 건데. 와, 야, 와, 와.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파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파는 일부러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 먹기도 하고, 그때 채 썰어서 고명으로 여기저기다 올려놓기도 하고, 파를 좋아하는데, 와, 여기 한 단 다 들어가니까 이 파의 담백한 그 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솔직히 파가 맵죠. 파가 매운데 이게 파를 익히게 되면은 그 부드러운 맛이 있거든요, 그게. 와, 그 맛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야, 이거 어떻게 향이라도 조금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좀 전달이 되려나? <laughs> 아무튼. 와, 진짜 끝내준다. 와.
제가 오늘은 이 라면 말고 다른 거를 끓여 먹을까 아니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일당백을 끓여 먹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영상도 찍는 거고 이왕에 먹는 라면 맛있는 거 먹어보고 싶은데 솔직히 이 일당백 라면은 이제 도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도 있는데 와, 지금의 그 일당백을 먹겠다라고 이게 선택했던 그 선택, 아, 스스로 너무 칭찬합니다. 아, 너무 너무 칭찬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혼자서라도 계속 끓여 먹을 겁니다. 이거는 혼자서 영상 안 찍어도 라면 하나 사고, 그리고 이제 양파 하나, 파 한 단 이래가지고 아, 이거 계속 끓여 먹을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와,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꼭 끓여 먹어보세요. 정말, 야, 이거, 아이들은 좀 싫어할 수 있겠다. 이게 저 같은 아재들은 정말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게. 와. 이제 다 먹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정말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와, 정말 최고입니다. 와, 이제 설거지하고 최민수 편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 와, 잘 먹었습니다.